세상에 이런 일이. 한국 할머니의 행동이 세계를 화들짝 놀라게 했습니다. 지구상에서 작고 작은 대한민국의 급성장으로 인해 겉으로는 화려하지만 속은 낙후되고 빈부의 격차가 크며 한국인들의 뒤떨어진 시민의식의 민낯을 밝히러 온 캐나다 피디가 한국에 빠져 다큐 방송까지 제작하는 일이 벌어졌는데요. 심지어 이 방송은 해외에서 난리가 나 에스엔에스에서 댓글만 천만 개가 달리며 열띤 토론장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지금부터 이야기 시작합니다. 이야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저는 캐나다 공영방송 다큐멘터리 피디 레이첼 브룩스입니다. 한국에 도착해 창밖으로 보이는 유리와 강철 빌딩들이 눈에 들어왔죠. 하지만 제가 찾는 건 화려한 외관 뒤에 숨겨진 한국의 민낯입니다. 카메라 담당 마이클과 택시를 타고 강남의 화려한 간판들을 지나쳤어요. 여기 생각보다 발전했네. 마이클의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 겉으로는. 우리가 찾는 건 그런 곳이 아니야. 제 머릿속엔 화려한 케이팝과 첨단 도시 이면에 숨겨진 한국의 민낯이라는 다큐멘터리가 그려져 있었죠. 기사님께 재개발 지연된 지역을 물었더니 파주에 가보세요. 거기 오래된 동네가 있어요. 라고 하셨어요. 다음 날 파주로 향했습니다. 서울을 벗어나자 고층 건물들은 낮아지고 낡은 주택들이 보이기 시작했죠. 지도 앱을 켰지만 이 지역의 작은 골목들은 표시되지도 않았어요. 완벽해. 디지털 세상에서도 잊혀진 곳이었습니다. 좁은 골목을 걸으며 낡은 간판들, 벗겨진 페인트, 녹슨 철문을 카메라에 담았어요. 경제 발전에서 소외된 모습. 그때 코를 자극하는 매콤한 냄새가 났죠. 골목 깊숙한 곳에서 풍겨오는 떡볶이 향이었습니다. 모퉁이를 돌자 작은 떡볶이 가게가 나타났어요. 간판은 색이 바래고 문틀은 낡았지만 안에선 손님들이 빨간 음식을 먹고 있었습니다. 창문에는 현금만 받음이란 종이가 붙어 있었어요. 마이클, 여기 찍자. 선진국이라는 한국에서 카드도 안 되는 낡은 가게. 저는 비웃는 듯한 표정으로 가게 문을 열었죠. 문을 열자 방울 소리가 울렸고 할머니들이 고개를 돌려 저를 바라봤습니다. 그 순간 몰랐어요. 이 작은 가게에서의 경험이 제 인생과 다큐멘터리를 완전히 바꿔놓게 될 거라는 걸요. 제가 찾은 한국의 민낯에 담긴 의미는 생각과 전혀 달랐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려 했죠. 저는 가게 안으로 들어서며 이곳을 어떻게 조롱하듯 담을지 생각했어요.
카메라를 든 마이클이 뒤따라 들어왔습니다. 가게 안은 생각보다 깨끗했지만 여전히 낡았죠. 형광등 불빛 아래 오래된 테이블과 의자들이 놓여 있었고 벽에는 약간 바랜 메뉴판이 걸려 있었어요. 조리대 뒤에는 할머니 두 분이 계셨습니다. 한 분은 떡볶이를 저으시고 다른 한 분은 카운터에 앉아 계셨어요. 안녕하세요. 제가 어색한 한국어로 인사했습니다. 할머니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웃어주셨어요. 낯선 외국인의 방문이 드문가 봅니다. 호기심 가득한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셨죠. 가게 안에는 맛있는 냄새가 가득했습니다. 매콤하면서도 달콤한 향이 코를 자극했어요. 갑자기 배가 꼬르륵 울렸습니다. 아침을 제대로 못 먹고 나온 터라 정말 배고팠죠. 떡볶이 주세요. 메뉴판을 가리키며 말했어요. 제 발음이 이상했는지 할머니는 살짝 미소 지으셨지만 고개를 끄덕이고 주방으로 향했습니다. 저는 마이클에게 작게 속삭였어요. 여기 찍으면 완벽할 것 같아. 카드도 안 되는 곳이라니 믿을 수 있어? 이십일 세기에 이런 곳이 아직도 있다니. 마이클은 카메라를 점검하며 주변을 둘러봤어요. 여긴 다른 느낌이야. 시간이 멈춘 것 같은. 그는 창문 너머로 비추는 오후 햇살을 카메라에 담기 시작했습니다. 빛이 가게 안에 오래된 물건들에 부딪혀 만드는 따스한 분위기가 의외로 매력적이었어요. 떡볶이가 나왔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나는 빨간 떡볶이가 접시에 담겨 나왔죠. 생각보다 양이 많았어요. 옆에는 작은 단무지 접시도 함께 있었습니다. 맛있어 보여서 얼른 한 입 먹어봤어요. 매콤하면서도 달콤한 맛이 입안에 퍼졌습니다. 예상보다 맛있었죠. 와, 이거 정말 맛있는데? 감탄하며 마이클에게도 권했어요. 그도 맛을 보더니 엄지를 치켜 세웠습니다. 우리는 다큐멘터리 촬영도 잠시 잊고 식사에 집중했어요. 떡볶이의 쫄깃한 식감과 매콤한 소스가 절묘하게 어우러졌습니다. 처음 계획과 달리 이곳의 음식에 대해서는 비판할 게 없었어요. 식사를 마치고 계산을 하려고 지갑을 꺼냈습니다. 얼마인가요? 할머니가 손가락 세 개와 다섯 개를 펴서 보여주셨어요. 삼천오백 원. 캐나다 돈으로 따지면 정말 저렴한 가격이었습니다. 저는 카드를 꺼내 내밀었죠. 할머니는 고개를 저으시며 창문에 현금만 받음 종이를 가리켰어요. 아, 정말요? 당황했습니다.
현금을 안 가져왔거든요. 한국이 첨단 기술 국가라면서 이런 곳이 있다니. 바로 이런 장면을 담고 싶었지만 지금은 배고픔이 해결된 후라 짜증이 났어요. 마이클도 현금이 없다며 어깨를 으쓱했습니다. 할머니는 제 난처한 표정을 보시더니 무언가 이해하신 듯 했어요. 작은 손으로 창 밖을 가리키셨습니다. 처음엔 무슨 뜻인지 몰랐죠. 무슨 말씀이신지 이해하지 못하자 다시 가리키시길래 창문 너머를 봤어요. 건너편에 편의점이 보였습니다. 에이티엠. 제가 물었어요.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이셨죠. 언어는 통하지 않았지만 의미는 전달됐습니다. 저는 마이클에게 카메라를 맡기고 편의점으로 향했어요. 하지만 에이티엠을 찾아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안내 표지판도 없었어요. 당황한 저는 편의점 직원에게 물었어요. 에이티엠 어디 있어요? 직원은 영어로 대답했습니다. 여기 없어요. 이 킬로미터 더 가야 해요. 정말 곤란했죠. 다시 가게로 돌아가 사정을 설명해야 하나 고민했어요. 그때 문득 다른 생각이 들었습니다. 편의점 선반을 둘러보다 담배 진열대를 발견했어요. 담배 한 갑을 구매했습니다. 가게로 돌아와 담배를 내밀었어요. 죄송해요. 현금이 없어서. 할머니는 잠시 보시더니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이해하신 거죠? 아무 말 없이 담배를 받고 떡볶이 값을 상쇄하셨어요. 언어도 카드도 통하지 않는 순간에 이루어진 이상한 교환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할머니가 담배를 받아들던 그 순간이 이상하게 마음에 남았습니다. 그냥 담배를 받고 떡볶이 값을 상쇄한 것뿐인데 그 행위가 주는 느낌은 단순한 거래 이상이었어요. 이곳에서는 돈이 없어도 굶지 않는다는 묵직한 안도감 같은 것이었죠. 그 작은 교환에 담긴 배려와 신뢰가 제 마음을 두드렸습니다. 숙소로 돌아와 침대에 앉아 그날의 영상을 다시 보았어요. 낡은 골목, 작은 가게, 할머니의 손짓. 모든 것이 제가 계획한 낙후된 한국 다큐에 완벽히 들어맞았습니다. 빛바랜 간판, 좁은 골목길, 현금만 받는 가게. 하지만 왜인지 마음 한구석이 불편했어요. 화면 속 제 표정에서 조롱하는 듯한 눈빛이 보였거든요. 그 눈빛이 지금은 부끄럽게 느껴졌습니다. 이건 정말 낙후된 걸까? 스스로에게 물었죠. 그 경험은 불편함보다는 이상하게 따뜻했으니까요. 제가 곤란한 상황에 처했을 때 할머니는 저를 비난하거나 내쫓지 않았어요. 대신 해결책을 제시해 주셨죠.
언어도 통하지 않는 외국인에게 보여준 그 배려가 마음에 남았습니다. 마이클에게 전화했어요. 마이크, 오늘 촬영한 거 어떻게 생각해? 목소리에서 제 고민이 묻어났나 봅니다. 마이클은 잠시 침묵했어요. 흥미로웠지. 그런데 처음 의도했던 것과는 좀 다른 느낌이었어. 그의 말이 제 생각과 겹쳤어요. 그래, 낙후됐다기보다는 따뜻했어. 마이클이 제 생각을 대신 말했죠. 그 할머니의 눈빛에서 뭔가 느껴졌어. 우리를 배려하는 마음 같은 거. 맞아요. 제가 느낀 것도 그거였습니다. 기술의 편리함은 없었지만 그 자리를 채운 것은 사람의 따뜻함이었어요. 갑자기 그 경험을 누군가와 나누고 싶다는 충동이 들었습니다. 충동적으로 저는 에스엔에스에 짧은 글을 올렸어요. 오늘 한국의 작은 떡볶이 가게에서 있었던 일. 카드가 안 되고 현금도 없어서 난처했는데 담배 한 갑으로 식사를 해결했어요. 이해는 안 되지만 따뜻했던 경험. 단순한 글과 함께 가게 사진 한 장을 올렸죠. 촬영용으로 찍은 사진이 아니라 제 핸드폰으로 찍은 자연스러운 모습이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 놀랍게도 제 게시물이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었어요. 알림이 끊임없이 울렸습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댓글을 달았어요. 한국 사람들 정말 대단하다. 이런 게 진짜 문화지. 물질 만능주의에 지친 우리에게 필요한 모습 등등의 댓글이 수천 개 달렸습니다. 특히 많은 사람들이 정이라는 한국어 단어를 언급했어요. 번역기로 찾아보니 영어로는 완벽히 번역되지 않는 단어더군요. 정. 사람 간의 따뜻한 감정, 마음의 유대 같은 의미였습니다. 디지털 환경에서는 느끼기 힘든, 직접 만남을 통해서만 전해지는 그런 교감이요. 더 놀라운 건 제 게시물이 한국 커뮤니티에도 번역되어 올라갔다는 거였어요. 외국인이 본 우리의 정, 낯선 이방인에게도 베푸는 한국인의 마음 같은 제목으로 퍼져나갔습니다. 한국인들은 자신들의 문화가 외국인에게 가치 있게 느껴진다는 사실에 자부심을 느끼는 듯 했어요. 댓글들을 읽다 보니 사람들이 자신의 비슷한 경험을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이는 길을 잃었을 때 집까지 데려다준 할머니 이야기, 또 어떤 이는 우산을 나눠 쓴 학생 이야기. 작은 친절이 국경을 넘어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었어요. 저는 다시 영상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처음 골목을 들어설 때 제 마음속엔 조롱과 비판뿐이었어요.
후진적, 불편한, 낙후된이란 단어로 이곳을 규정하려 했죠. 하지만 이젠 그곳에서 무언가 다른 것을 보게 됐습니다. 낡고 작은 골목에서 일어난 일이 전 세계 사람들에게 울림을 주었어요. 마이클에게 다시 전화했습니다. 우리 다큐 방향을 좀 바꿔야 할 것 같아. 저는 결심했어요. 한국의 외관이 아닌 내면의 따뜻함을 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 첫 장면은 이미 찍혀 있었죠. 삼천오백 원짜리 떡볶이와 담배 한 갑의 교환. 이상하지만 따뜻했던 그 순간이요. 마이클도 동의했어요. 맞아. 우리가 진짜 담아야 할 건 그런 거야. 그의 목소리에서 설렘이 느껴졌습니다. 우리 둘 다 이 새로운 방향에 흥분했어요. 겉으로 보이는 발전상이 아닌 그 안에 살아 숨쉬는 사람들의 이야기. 그것이 우리가 찾던 진짜 한국의 모습이었습니다. 제 에스엔에스 게시물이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확산되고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반응은 긍정적이었지만 며칠 후 일부 외신에서 제 경험을 완전히 다른 각도로 보도하기 시작했어요. 아침에 동료가 보내준 링크를 클릭했을 때 저는 믿을 수 없었죠. 물물교환, 선진국이라더니 한국 현실 충격적 제목부터 자극적이었습니다. 기사는 제 경험을 한국의 낙후성을 보여주는 사례로 해석했어요. 카드 안 되는 사회, 담배로 떡볶이 산 관광객 등의 표현이 달려 있었죠. 심지어 제 에스엔에스에서 사진과 이름까지 무단으로 가져다 썼더군요. 화가 치밀었습니다. 이게 무슨 황당한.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 노트북을 열었어요. 다른 외신들도 검색해봤죠. 여러 매체에서 비슷한 논조로 보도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기사는 첨단 기술 국가의 민낯이라는 제목으로, 또 다른 기사는 디지털 강국의 아이러니라는 제목으로 제 경험을 왜곡했어요. 가장 화가 난 건 그들이 제 경험의 핵심을 완전히 놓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제가 느낀 따뜻함, 인간적 교감은 어디에도 없었어요. 오직 불편함과 낙후성만 강조했죠. 그것도 제 이름과 얼굴을 걸고요. 마이클에게 전화했습니다. 이 기사들 봤어? 목소리가 떨렸어요. 마이클도 이미 봤다고 했죠. 정말 화나네. 내가 말한 핵심은 전혀 담지 않았어. 저는 깊게 생각했습니다. 처음 한국에 왔을 때 제 시선도 이런 외신 기자들과 다르지 않았어요. 낙후됐다, 불편하다라는 선입견으로 모든 것을 바라봤죠. 하지만 실제 경험한 순간은 달랐습니다. 그 순간엔 인간적 배려와 따뜻함이 있었어요. 외신들이 제 경험을 왜곡해서 보도하는 걸 보며 깨달았습니다. 제가 원래 만들려던 다큐멘터리도 이런 왜곡된 시선과 다르지 않았겠구나. 부끄러웠어요.
낯선 문화를 이해하려 하기보다 자신의 잣대로 판단하고 있었던 거죠. 결심했습니다. 이대로 둘 수 없었어요. 제 입으로, 제 시선으로 진실을 전해야 했습니다. 노트북을 열고 제 다큐멘터리 제작 계정에 긴 글을 쓰기 시작했어요. 한국에서의 제 경험은 불편함이 아니라 따뜻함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타이핑을 하며 생각했어요. 이 작은 사건이 어쩌면 한국을 넘어 인간관계의 본질에 대한 이야기가 될 수도 있겠다고요. 편리함만이 전부가 아니라는 기술 뒤에 숨은 인간적 가치에 대한 이야기가요. 제 손가락이 자판 위에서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진실을 전하고 싶었어요. 왜곡된 외신 보도를 보며 화가 났지만 한편으로는 책임감도 느꼈습니다. 저는 다큐멘터리 제작자로서 진실을 전해야 할 의무가 있었어요. 제 다큐 제작 계정에 올린 해명 글은 예상보다 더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제가 경험한 한국은 그런 후진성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간적 배려였어요. 제 글의 첫 문장이었죠. 현금이 없던 상황에서 담배로 교환해준 것이 불편함이 아니라 융통성과 배려라고 설명했습니다. 무엇보다 그 과정에서 느낀 따뜻함을 강조했어요. 글과 함께 다큐를 위해 찍었던 영상 일부도 공개했습니다. 할머니가 편의점을 가리키던 순간 제가 담배를 건네자 고개를 끄덕이며 받아들이던 모습이요. 영상 속에 담긴 따뜻한 눈빛과 손짓은 어떤 말보다 강력했습니다. 저는 처음에 한국을 비판적으로 보려 했어요. 하지만 제가 발견한 건 형식보다 사람을 중시하는 문화였습니다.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고백이었어요. 초기 기획 의도를 바꾸게 된 진솔한 이유를 털어놓았죠. 제 글은 빠르게 번역되어 한국 언론에도 퍼졌습니다. 한국 누리꾼들은 이런 사람이 진짜 기자다, 한국을 제대로 이해해준 외국인이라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셨어요. 처음엔 부담스러웠지만 곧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저는 이제 두 문화 사이의 다리가 된 느낌이었어요. 외신에도 정정 보도를 요청했습니다. 일부는 무시했지만 몇몇 언론은 제 관점을 반영한 후속 기사를 내줬어요. 한국의 정문화, 외국인의 시선으로 재발견되다라는 제목의 기사도 나왔습니다. 마이클은 제게 전화해 축하해줬어요. 내가 용기 있게 목소리를 낸 덕분에 진실이 알려졌어. 자랑스럽다. 그의 말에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저는 깊은 성찰을 했어요. 다큐멘터리 제작자로서 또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요. 낯선 문화를 바라볼 때 얼마나 쉽게 편견에 사로잡히는지, 그리고 그 편견을 깨는 데는 얼마나 작은 경험 하나가 중요한지 깨달았습니다.
이제 다큐멘터리의 방향은 완전히 바뀌었어요. 낙후된 한국이 아닌 형식보다 사람을 중시하는 문화로요. 그리고 그 시작점은 삼천오백 원짜리 떡볶이와 담배 한 갑의 교환이었습니다. 이상하지만 따뜻했던 그 순간이었죠. 다큐멘터리 촬영이 본격적으로 진행되면서 저는 작은 결심을 했습니다. 그 떡볶이 가게, 그리고 그곳의 할머니들을 다시 찾아가야겠다고요. 이번엔 다른 마음가짐으로 진심을 전하기 위해서였어요. 캐나다에서 가져온 단풍 시럽 한 병과 짧은 손편지를 준비했습니다. 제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 밤새 번역기와 씨름했죠. 할머니, 제가 그날 떡볶이 먹었던 외국인입니다. 정말 감사했어요. 라는 내용의 서툰 한국어 편지였어요. 마이클에게 물었습니다. 이렇게 개인적인 방문까지 할 필요 있을까? 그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어요. 필요하다기보다 내가 하고 싶은 거라면 해야지. 맞는 말이었습니다. 이건 다큐를 위해서가 아니라 제 마음을 위한 일이었어요. 파주로 가는 길, 창밖 풍경이 처음과는 다르게 보였습니다. 이전에는 낙후됐다고만 생각했던 작은 가게들과 골목길이 이제는 사람 사는 모습으로 다가왔어요. 같은 장소인데 보는 시선이 달라지니 느낌도 달랐죠. 떡볶이 가게에 도착했습니다. 문을 열자 방울소리가 울렸고 할머니들이 고개를 돌려 저를 보셨어요. 처음에는 못 알아보시는 듯 했지만 곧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아, 왔네. 제가 준비한 선물과 편지를 건넸어요. 할머니는 안경을 꺼내 편지를 천천히 읽으셨습니다. 다 읽고 고개를 들어 저를 바라보시더니 따뜻한 미소를 지으셨어요. 고마워, 딸. 말은 통하지 않았지만 그 순간 우리는 서로를 완벽히 이해했습니다. 할머니는 저를 앉히고 떡볶이를 내오셨어요. 아니에요, 돈 낼게요. 현금을 준비해 왔거든요. 하지만 할머니는 손을 저으셨습니다. 손님 아니야. 이제 가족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이번에는 카메라 없이 그저 한 사람으로서 떡볶이를 먹었습니다. 마음이 편안했어요. 할머니는 옆에 앉아 천천히 제 이야기를 들어주셨습니다. 저는 서툰 한국어와 바디랭귀지로 캐나다 이야기, 다큐멘터리 이야기를 했어요. 할머니도 가족 사진을 보여주시며 손주 이야기를 하셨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대화했습니다.
해가 지기 시작할 때쯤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꼭 다시 올게요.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기다릴게, 딸. 가게를 나서며 문득 깨달았어요. 처음 이곳에 왔을 때 저는 다큐멘터리 피디였지만 이제는 그저 레이첼이었습니다. 직업이나 국적이 아닌 한 사람으로서 받아들여진 느낌이었어요. 카메라가 꺼진 후에야 비로소 찍힌 진짜 한국의 모습이었죠. 다큐멘터리 편집실에 앉아 모든 촬영분을 살펴보며 고민했습니다. 처음 계획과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간 작업이었지만 오히려 더 가치 있는 이야기가 됐다고 느꼈어요. 이제 제목을 정해야 했습니다. 어떤 제목이 좋을까? 마이클에게 물었죠. 그는 생각에 잠겼다가 말했어요. 첫 만남의 가격을 넣으면 어때? 그게 모든 시작이었잖아. 맞는 말이었습니다. 삼천오백 원짜리 떡볶이, 그리고 그 가격만큼의 담배. 그 교환에서 모든 이야기가 시작됐으니까요. 삼천오백 원의 온기. 작은 소리로 중얼거렸어요. 딱 맞는 느낌이었습니다. 가격 이상의 가치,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따뜻함을 담은 제목이었죠. 편집은 예상보다 오래 걸렸습니다. 비판적 시선에서 시작해 진정한 이해로 변화하는 여정을 담기 위해 많은 고민이 필요했어요. 결국 떡볶이 가게에서의 첫 만남 장면이 다큐의 핵심 에피소드가 됐습니다. 제 내면의 변화를 가장 잘 보여주는 순간이었으니까요. 완성된 다큐멘터리는 캐나다 방송에서 첫 방영됐고 이후 국제 다큐멘터리 페스티벌에 출품됐어요. 심사위원들의 반응은 놀라웠습니다. 기술이나 발전상이 아닌 사람을 담은 작품, 문화적 편견을 넘어선 시선이란 평가를 받았죠. 페스티벌에서 상영 후 질의응답 시간이 있었어요. 한 관객이 물었습니다. 왜 온기라는 단어를 선택하셨나요? 저는 잠시 생각하다 대답했어요. 그날 떡볶이는 매웠지만 제 마음은 따뜻해졌거든요. 온도계로 잴 수 없는 그런 따뜻함이요. 놀랍게도 삼천오백 원의 온기는 여러 방송사에 판매되었고 넷플릭스 같은 스트리밍 서비스에서도 관심을 보였습니다. 한국의 정을 담은 이야기가 세계로 퍼져나가기 시작했어요. 지금까지도 가끔 길을 걷다 당신 다큐 봤어요 라는 인사를 받을 때마다 신기합니다. 가장 뿌듯했던 순간은 한국의 관객들이 보내준 반응이었어요. 우리도 미처 깨닫지 못했던 우리의 모습을 보여줘서 고맙다. 외국인의 눈을 통해 우리 문화의 가치를 재발견했다는 메시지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제 다큐멘터리가 한국의 관광 홍보에도 도움이 됐다는 소식도 들었어요. 정을 경험하러 오는 관광객들이 늘었다고 합니다. 작은 떡볶이 가게에서 시작된 이야기가 이렇게 큰 파급력을 가질 줄은 상상도 못했죠. 다큐멘터리가 방영된 후 일상으로 돌아왔지만 한국과의 인연은 계속됐습니다. 가끔씩 파주의 떡볶이 가게에서 소식이 왔어요. 처음엔 할머니의 손녀가 번역해준 편지였고 나중엔 영어를 배우신 할머니의 서툰 영어 편지도 받았습니다. 놀랍게도 떡볶이 가게에는 삼천오백 원의 온기라는 별칭이 붙었다고 해요. 제 다큐멘터리를 본 사람들이 가게를 찾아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할머니는 편지에 내 덕분에 장사가 잘 된다고 쓰셨어요. 사진도 함께 보내주셨는데 가게 앞에 사람들이 줄 서 있는 모습이 신기했습니다. 저는 정기적으로 편, 저는 정기적으로 편지와 캐나다 특산품을 보냈어요. 명절이나 할머니 생신에는 꼭 연락을 드렸죠. 처음엔 업무상 인연이었지만 어느새 가족 같은 관계가 됐습니다. 마음의 거리가 가까워진 거죠. 작년 겨울, 다시 한국을 방문할 기회가 생겼어요. 다른 다큐멘터리 촬영 때문이었지만 제일 먼저 떡볶이 가게로 향했습니다. 할머니는 제가 오는 날짜를 알고 계셨어요. 문을 열자마자 반겨주셨죠. 우리 딸 왔네. 할머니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그날 이후 제 시선이 달라졌어요. 할머니는 말없이 웃으셨죠. 말이 필요 없었습니다. 우리 사이에 흐르는 정은 설명하지 않아도 서로 알 수 있었으니까요. 가게는 예전보다 깔끔해졌지만 여전히 그 따뜻한 분위기는 그대로였어요. 벽에는 제 다큐멘터리 포스터와 함께 세계 각국에서 온 손님들의 사진이 붙어 있었습니다. 작은 골목의 작은 가게가 세계와 연결된 공간이 된 거죠. 놀랍게도 이제는 카드 결제도 된다고 합니다. 할머니의 손녀가 가게 운영을 도와 현대화했대요. 하지만 메뉴판에는 여전히 현금 없으면 담배도 오케이라는 문구가 영어로 적혀 있었습니다. 할머니의 따뜻한 마음은 변함없었어요. 한 가지 더 놀라운 건 이제 그 골목이 지도 앱에도 표시된다는 거였죠. 삼천오백 원의 온기거리라는 이름으로요. 처음 이곳을 찾았을 때는 지도에도 없던 곳이 이제는 많은 사람들이 찾는 명소가 됐습니다. 다큐멘터리 감독으로서 저는 많은 곳을 다니고 다양한 이야기를 담아왔어요. 하지만 이 작은 떡볶이 가게의 이야기만큼 제 인생을 바꾼 경험은 없었습니다. 외관으로 판단하지 말고 그 속에 담긴 진심을 보라는 교훈이었죠.
이제 새 다큐멘터리를 준비하면서도 항상 생각합니다. 정은 말로 설명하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느끼는 것이라고요. 그리고 그 따뜻함은 어떤 첨단 기술보다 값진 것임을요. 삼천오백 원으로 살 수 있는 떡볶이 한 그릇. 하지만 그 속에 담긴 온기는 값으로 매길 수 없습니다.